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집필한 박승철입니다. 오늘은 나뭇잎을 보다가 보면은 나무, 나무 잎에 보면은 물방울이 방울방울 솟아나는 곳이 있습니다. 그런 거 못 보셨다고요? 아니요. 보시면은 알고 보면 보이고 모르고 보시면은 절대 보이지 않는 것이 바로 요 샘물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 샘물질이라는 것이 나뭇잎에 있는데, 요 나뭇잎에 있는 샘물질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이 샘물질에서 방울방울 솟아나는 물방울의 모습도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샘물질은 어, 전에는 이렇게 선체라고 불렀습니다. 선체라고 하고 영어로는 gland-like body. gland라고 하는 것은, gland라고 하는 것은 이 한자로 선이라고 해석을 할 수 있고, 이 선은 또 샘이라고 해석을 한, 아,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gland, 선 같은 like body, 몸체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이 설명을 읽어보게 되면은 어, 씨방의 밑부분이나 아니면은 잎자루에 보이는 작은 샘처럼 생긴 돌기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like body는 바로 돌기를 말하는 거죠. 돌기, 샘의 돌기다, 그런 뜻이고, 그래서 샘의 돌기를, 어, 돌기를 이 몸체자를 써서 체라고 해서 선체라고 했는데, 요 선자는 바로, 어, 우리말로 표현을 하면은 샘이라는 뜻이죠. 샘이라고 하는 것은, 어, 우물을 샘이라고 합니다. 우물을 샘이라고 하는데, 우물은, 어, 땅 속에서 물이 솟아 올라오는 곳, 그것을 샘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식물에서, 식물의 잎자루나 식물의 씨방 밑부분이나 잎자루에서 물처럼 액체가 솟아 올라오는 물질, 그 돌기를 바로 샘물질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벚나무, 이 벚나무에 있는 샘물질, 샘물질의 사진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샘물질을 보면 이렇게 잎자루, 잎자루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잎, 아, 가지가 있고 잎이, 아, 잎이 여기 달리게 되는데, 가지에서부터 여기, 여기까지를 잎자루라고 하죠. 요 잎자루의 끝부분에 가서 이렇게, 아, 아, 샘물질이 있죠. 한자로 선체라고 하는데, 이러한 샘물질이 아주 빨간 거가 있는데, 이쪽에 보시면은 이쪽에 이 샘물질을 보면은 요 샘물질에는 보면은 물방울이 맺혀 있는 게 보입니다. 이렇게 물방울이 한, 한 개, 여기도 한 개가 맺혀 있는데, 그러니까 요 부분에 어, 샘물질에서 샘처럼 물방울이 솟아나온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이렇게 어, 벚나무 중에, 어, 벚나무에 있는 샘물질은 요 가, 아, 저 잎자루의 끝부분에 빨간색의 요 샘물질을 가지고 있는 것이 벚나무. 이 벚나무는 앞에 아무것도 안 붙은, 그러니까 왕벚이니 올벚이니, 어, 뭐 산벚이니 이런, 어, 앞에 아무것도 붙지 않은, 그러니까 기본종이죠. 벚나무의 기본종은 이렇게 빨간색의 샘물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샘물질의 다른 거를 한번 보면 같은 벚나무 종류 중에서도 이렇게, 어, 초록색으로, 어, 어, 연두빛이죠. 연두색으로, 어, 연두색으로 되어 있는, 어, 이러한 샘물질을 가지고 있는 나무도 있습니다. 이 나무는 벚나무 종류 중에서 사옥이라고 하죠. 사옥이라고 하는 아주 특이한 벚나무의 요 샘물질을 보는데, 요 사옥에는 보면은 요렇게, 아, 황록색의, 황록색의 샘물질을 잎자루의 끝부분에 가지고 있고, 그리고 또 재미있는 것은 잎에, 요 잎의 밑부분, 요 부분에 지금 샘물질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렇게 샘물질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옥이라고 하는 벚나무에는 샘물질이 잎자루에도 있고, 어, 잎의 밑에도 있다. 그리고 샘물질의 색깔이 아까 보았던 기본종이 되는 벚나무에 비해서 이 색깔이 연한, 어, 황록색이다. 그런 차이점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이, 아, 벚나무 중에서 또 잔털 벚나무가 있습니다. 이 잔털 벚나무를 보면 이 잔털 벚나무는, 아, 여기에 이렇게 잔털 벚나무에 보면 요, 어, 샘물질이 빨간색이 아주 진한 샘물질이 있는데 요 샘물질이 진한 빨간색으로 보이죠. 이러한 진한 빨간색으로 보이는 이러한 샘물질을 가지고 있는 것은 잔털 벚나무입니다. 그리고 어, 벚나무 우미네코라고 하는 일본에서 품종 개량한 그 종류가 하나가 있는데, 이 종류는 보면은 요게 샘물질이, 아, 그야말로 돌기가 보면은, 아, 마치 파이프처럼 생겼죠. 파이프처럼 생겼고 파이프의 이 파이프의 끝부분에 지금 물방울이 맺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 파이프를 통해서 물이 퐁퐁 솟아나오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벚나무 우미네코죠. 그리고 이 우리가 가장 흔하게 보는 이 매실나무라고 하는 그 나무는 바로 이 흰 매실나무입니다. 바로 이 흰 매실나무인데, 흰 매실나무에도 보면은 이렇게 가장 흔하게 보는 흰 매실나무의 가지에서 이렇게 잎자루가 나오고 잎자루 끝에 잎이 달리게 되는데, 이 부분에 연한 초록색, 연두빛의 샘물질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흰 매실나무죠. 그리고 어, 그거하고 비슷한 어, 이번에는 이 벚나무가 아닌 복숭아나무죠. 이 복숭아나무. 어, 우리 어, 국가 표준식물 목록에서는 이거를 복숭아나무라고 하지 않고 복, 아, 복사나무라고 하는데, 이 복사나무에 있는 이 샘물질을 보면 아, 재밌습니다. 이렇게 움푹 들어가죠. 이렇게 움푹 들어가서 어, 마치 귀처럼 보이기도 하는 이러한 아주 특이한 형태의 샘물질을 가지고 있는데, 복숭아나무에서는 요 잎자루의 끝부분에 샘물질이 지금 하나, 둘, 세 개가 있고, 요게 잎의 밑부분, 잎 밑부분에 보면 샘물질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데, 여기에도 보면 샘물질이 있어서 여기에서 물방울이 방울방울 맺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아주 특이한, 어, 특이한 모양의 샘물질을 가지고 있는 것은 복사나무, 음, 우리 보통 말하는 복숭아나무입니다. 그리고 이 북개버찌나무, 북개버찌나무라고 하는 이 나무는 어, 개버찌나무 종류 중에서 이러한, 아, 이러한 샘물질을 가지고 있는데, 이 샘물질을 보면 연, 연한 황록색이죠. 황록색의 샘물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학명의 이 프루누, 아, 프루누스라고 하는 이 학명이 들어가는 식물들은 대개 다 이렇게 어, 샘물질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샘물질의 색깔이 이렇게 노란색도 있고 모양도 약간씩 틀리게 이렇게 보면 이 수양올벚나무 펜둘라 로시아, 이것도 벚나무임에도 불구하고 조금 전에 복사나무에서 보았던 이렇게 움푹 들어간 귀 모양을 하고 있는 이러한 샘물질이 연, 연두빛으로 비치죠. 연한 초록색으로 이렇게 비치는 것이 펜둘라 로세아입니다. 로세아이고, 그리고 벚나무 마스마의 하야자키는 보면 아, 요건 더 재밌습니다. 더 재밌어 가지고 요렇게 보면은 이 잎자루의 끝부분에 이렇게 샘물질이 두 개가 있는데, 샘물질의 끝에 지금 물방울이 아, 한 방울이 솟아오른 것이 보이죠. 이렇게 한 방울이 물방울 하나가 딱 달려 있고, 여기도 물방울이 달려 있는데 여기도 물방울이 달려 있고 여기도 달려 있습니다. 여기 잎, 잎의 밑부분에도 샘물질이 두 개가 있고 잎자루에도 샘물질이 두 개가 있는 것이 바로 벚나무 마스마의 하야자키입니다.
그리고 아, 그렇게 돼서 아, 벚나무들의 벚나무 종류들하고 프루누스라는 학명으로 시작되는 나무들의 이 샘물질을 보았는데, 이렇게 빨간색도 있고, 아, 그리고 이렇게 연두빛이 띠는 황록색을 띠는 것도 있고, 아, 이렇게 아주 아주 진한 진한 자주빛을 띠는 검, 어, 검, 검은 자주색을 띠는 이러한 색깔도 있고, 이러한 종류들이 아주 제법 많이 있습니다. 보면 이렇게 파이프처럼 생긴 것도 있고, 이러한 이러한 아, 이러한 샘물질을 우리는 어, 보통 사람들이 이걸 샘물질이라고 하지 않고 선체, 선체라고, 아, 선체라고 하는데, 순화된 우리말로 샘물질이라고 불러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샘물질을 어, 아, 우리나라 도감 중에 어떤 책에서는 이 샘물질을, 어, 샘물질을 어, 꿀샘이라고 표현하는 아, 책도 어쩌다가 내가 하나를 본 적이 있는데, 아, 이건 꿀샘하고는 전혀 다른 겁니다. 꿀샘하고는 전혀 다르고, 이러한 것은 선체, 샘물질이라고 해야지 정확한 이름을 불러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